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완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요, 오늘 이렇게 드림 콘서트에 왔어요. 드림 콘서트에 와서 오늘은 그냥 평범한 인터뷰가 아니라 이제 팬덤분들하고 같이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뮤직비디오 리액션하는 영상을 찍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aroha 분들을 만났어요. 박수! 와! 언제나 밝은 에너지의 아로하는 만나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AAF랑 뭐 이래저래 뭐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몇 번 뵀는데 오늘 역시 귀엽고 깜찍하고 에너지 넘치는 친구들인 것 같아요. 같이 뮤직비디오 보면서 리액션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근데 잘 보이려나?
어둡다.
그쵸? 진짜.
시작!
진짜 벌써 심장 뛰어.
청량감 뿜뿜이에요. 청량감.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싫어요?
아, 대박. 미쳤나봐.
인형 아니에요, 인형?
와, 아, 사나! 어떡해, 귀여워.
이번 곡 컨셉이 뭐예요?
이번 곡은
꿈을 파는 소년들?
디스코걸.
아, 좋은 의미겠죠?
네.
영어니까. 네네. <laughs> 약간 청량함이 컨셉인 것 같아. 이렇게 막 되게 청량 멤버 각자의 색깔이 그 상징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산하가 노란색이고.
이게 멤버들한테 좀 어울리는 색이 아니라 멤버들의 성격에 맞춰서 색깔을 뽑아놔서.
아, 되게 소년미는 계속 유지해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아스트로의 소년 컨셉이 저는 되게 좋거든요. 오래오래 소년 컨셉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제일 좋아하는 멤버 누구예요?
저 빈이요. 저 사나요. 백개문, 백개문. 진짜.
근데 산하 이거 노란색, 레몬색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뮤비에서.
네, 저도 노란색이에요.
아하, 오늘 그래서 입고 온 거예요?
<laughs> 네.
잘 어울리네. 엄청. 근데 되게 엄청 화려한 배경이 아닌데도 되게 뮤비가 엄청 사는 것 같아요. 색감과 멤버들 미모 때문에 엄청 눈이 가는 스타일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아주 지당하신 말씀이에요.
색감이 다들 너무 잘 받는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화면 터질 때가 미쳤어.
그리고 약간 그리고 외국 뮤직비디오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와, 좀 이게 좀 색다른 것 같아. 색깔이 진짜 이쁘고 티가 터진다. 진짜 와, 팝콘 터지는 거 보고 <laughs> 내 마음 미칠 뻔했어.
저 티저도 꼭 참고 왔어요.
나 눈 터졌어.
티저도 안 보고 오늘 아예 오늘 처음 보는 거거든요.
어떻게 참았어?
이렇게 영상을 위해서. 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아, 엄마가. 대박. 아, 이거 나 오늘 잘 받았는데, 얼마인지. 아, 얼마인지.
뭔가 나름의 해석이 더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궁금해. 혹시 아시는 이 뮤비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아시는 아로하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 감사드릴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이렇게 아스트로 신곡 BABY 뮤직비디오를 보고 리액션을 했는데요, 여러분. 소감이 어땠어요?
일단 공중에서도 비닐을 보고 왔지만 또 아스트로를 보고 왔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일단 나 일단 이분 만나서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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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만나서 너무 신기하죠?
네.
항상 유튜브에서만 만나다가 제가 이렇게 팬미팅이나 콘서트에 가끔씩 이렇게 찾아오는데 이렇게 만나서 소통하고 재밌게 뮤직비디오 봐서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뮤직비디오 리액션에 참여해주신 aroha 두 분께는요, 제가 선물 두 가지를 드리기로 했어요. 선물 어딨죠? 이렇게 한 분씩 이렇게 선물로 드릴게요. 네.
내가 좋아하는 민트색이야. 헐, 대박.
네, 민트, 저도 민트색 되게 좋아해요.
사랑해요.
패키지도 취향저격. 그쵸? 되게 저도 쓰고 있는데 되게 좋아서 선물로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제가 드린 부채도 오늘 더우니까 햇빛 가리개로 쓰시고 버리지 마세요.
안 버려요?
여러분 안녕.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아로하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정말 정말 사랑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사랑입니다. 그러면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거나 뮤비 리액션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트위터로 저한테 DM을 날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꼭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